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제주 관광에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제주를 방문한 내국인 관광객 수가 500만 명을 넘어섰고요. 또 사드 여파로 주춤했던 외국인 관광객도 15개월 만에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자, 이는 항공 노선이 많아지고 또 수학 여행단이 늘어난 덕분인데요. 제주 경제에도 더 큰 활력을 불어넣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주가 보인다 첫 번째 순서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소외된 우리의 이웃들을 돌아볼까 합니다. 강나리 리포터가 준비했죠?
네, 여러분은 미혼모 싱글맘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아 키우는 이 싱글맘들은 제주에도 여럿이 있는데요. 이 혼자 부담해야 하는 육아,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만큼이나 차가운 사회적 편견이 참 마음 아픈 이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싱글맘들의 사회적 진출을 돕기 위한 의미 있는 첫걸음이 시작됐는데요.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한경면 청수리. 이곳에 도내 유일한 미혼모 보호시설이 있습니다. 저마다의 사정으로 혼자 아이를 키워야 하는 30여 명의 여성들이 몸과 마음을 기대는 곳인데요. 지난 2003년 한 사회복지법인이 설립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미국에 있는 그 입양아 컨퍼런스를 다녀와서 해외 입양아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그때 해외 입양아들을 보면서 아기들이 입양 안 가고 한국에서 엄마들과 함께 같이 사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
애서원에서는 숙식과 회복시설을 갖추고 모자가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생계 지원을 돕고 있습니다. 차별과 편견으로 갈 곳 잃은 싱글맘들에겐 한 줄기 희망과도 같은데요. 32살 안가영 씨 역시 이곳에서 17개월 된 아들 한 명을 홀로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빠. 엄마. 속상하기는 하죠. 근데 그냥 애기가 아빠 했을 때 반응을 안 하고 있어요. 아빠. 오히려 애가 반응하니까 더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못 들은 척 모른 채 아니면 다른 말로 돌리고. 네.
사귀던 남자친구에게 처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 그녀가 들은 건 애를 지우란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포기할 수 없어 남자친구와 헤어진 이후 홀로 아이를 낳았다는 가영 씨. 다니던 직장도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네요.
지금 가장 크게 오는 거는 이제 금전적인 부분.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분명 애가 크면 아빠의 부재에 대해서 물을 텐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까.
자신의 경력이 끊기고 사회적 편견과 싸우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강한 엄마지만 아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더 씩씩하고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어 아빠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 힘들지만 지금 가영 씨가 품고 있는 꿈인데요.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해서 나중에는 애기랑 같이 행복하게 잘 사는 거예요.
언젠가 자립을 해야 하는 싱글맘을 위해 애서원에서는 엔젤맘 프로젝트라는 다양한 직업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바리스타 교육이 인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직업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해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더니 이제 공동모금회에서가 정말 좋은 사업이다. 이거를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지난해 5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익명의 한 프로골프 선수가 미혼모를 위해 써달라며 1억 원을 기부한 건데요. 그간 바리스타 교육을 받던 싱글맘들이 취업이나 창업으로 이어지지 못한 한계가 있었는데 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발판이 생긴 겁니다. 짜자잔! 바로 이곳입니다. 제주시 도남동 싱글맘들의 카페가 들어설 곳인데요. 개업을 하루 앞둔 모습입니다. 커피 같은 음료뿐 아니라 오믈렛과 샐러드 등 간단한 식사도 준비 중이네요.
It has lights, of course.
싱글맘의 자립을 돕기 위해 멀리 미국에서 온 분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인 돈 테일러 씨.
Well, you're on schedule. Her appreciation for my restaurants in California and allowing me to participate with her on this project.
And we opened up a little training facility at the Home for the Unwed Mothers 2 or 3 years ago. And so the crazy dream is coming true, and I'm very proud to be a part of that and feel so fortunate to have been able to come to Jeju Island.
돈 테일러 씨는 1996년 제주시와 자매 결혼을 맺은 미국 산타로사시의 자매도시 위원장입니다. 올해 3월 들불축제 참가차 제주에 왔다가 엔젤맘 프로젝트 이야기를 듣고 힘을 보태기로 하는데요. 그가 운영하는 유명 오믈렛 가게의 메뉴와 간판을 무상 제공하겠다는 허가서를 보내온 겁니다. 돈 테일러 씨와 함께 미국에서 온 이분, 홀리오 셰프인데요. 미국 본사의 오믈렛 요리법을 전수하기 위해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싱글맘들에게 전해줍니다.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배울만은 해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귀여워. 날씬해 보여. 날씬해 보여. 이거 뒤로 돌아와. 뒤로.
봐봐.
하늘 봐라.
왜요?
카페에 채용이 된 싱글맘은 모두 5명. 유니폼까지 챙겨 입으니 다시 사회인이 된 것을 실감합니다.
아니, 왜 앞치마에 여기가 세진 거 어디가?
아, 이거 뭐지 그것 일할 마음이 확 들어요. <laughs> 네, 제대로 갖춰 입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
처음엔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저희들이 작년 5월부터 준비를 했는데 어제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엄마들도 막 신났어요.
준비를 모두 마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오랜만에 발걸음에 힘이 넘치는 안가영 씨. 곧바로 공동육아방에 있는 아들을 찾아가는데요. 다행히 울지 않고 엄마를 잘 기다린 것 같네요.
이건 뭐야? 지지. 저희 이제 애기 이렇게 오고 나면 한 3, 4시간 정도? 네, 그러고 나서 애기 이제 자니까.
서로의 미래를 위해 잠시 떨어짐을 선택한 엄마. 17개월 된 아들은 이제 제법 걸음마도 잘하고 말도 조금 늘었습니다.
꽃 어디 있지? 야옹. 없네.
세상에 홀로 서기를 시작한 엄마와 아들. 아직은 설레임보단 걱정이 앞섭니다.
엄마는 이제 내일부터 출근할 거야. 응? 이제 너 엄마랑 있는 시간 더 짧아져. 어린이집 가서 잘 놀고.
이제 새로운 날을 기다립니다. 드디어 지난 19일, 오랜 연습과 기다림 끝에 첫 손님을 받는 날입니다. 카페 개업을 맞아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는데요.
애기랑 같이 움직이느라고 좀 정신없이 와가지고 그냥 걱정 반 기대 반 그런 마음으로 왔어요.
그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싱글맘을 후원해준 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싱글맘을 누구보다 응원하는 분들인데요.
네, 굉장히 기쁘고요. 굉장히 고민하던 일들이에요, 저희한테는. 예, 사회복지계에 드러나지 않는 복지 사각지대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기부자님의 사업비로 이런 엔젤맘 프로젝트를 하게 돼서 저희들은 너무 기쁘고요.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싱글맘들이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큽니다. 화이팅 하세요.
가게 입구엔 특별한 선물이 놓였습니다. 온화한 미소의 돌하르방 한 쌍인데요. 바로 이 학생이 가족과 상의해서 기증을 했다고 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애서원에 봉사를 다니면서 아버지가 안 계시면은 되게 슬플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 가족들하고 다 같이 만났을 때 돌하르방의 아버지 역할을 해서 힘든 엄마들과 아이들을 위해서 그 아버지 역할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얘기를 했더니 할머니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 그 기증을 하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기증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사회 곳곳에 따뜻한 손길이 모여 싱글맘의 사회 진출을 돕고 있습니다. 카페 수익금은 앞으로 싱글맘의 직업 재활과 채용을 위해 쓰여질 것이고요. 나아가 사회적 기업으로 자리를 잡는 게 목표입니다.
익숙하면서도 독특하고 그래서 아주 맛있고 또 한 번 와서 먹어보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더 이 좋은 환경에서 뭐 직업도 훈련도 하고 이제 모든 큰 마인드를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싱글맘들이.
캄캄한 어둠 속에서 나와 이제 막 사람들과 소통하기 시작한 싱글맘들. 아직은 두렵고 서툴지만 다시 한번 불끈 힘을 내는 이유는 그녀들에게 아이와 함께할 미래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 미래를 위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가길 바랍니다.
그냥 지금 처음 마음가짐 그대로 끝까지 잘 열심히 하려고요.
엄마란 이름으로 당당히 세상에 나선 싱글맘. 살다 보면 언젠가 또 비가 오고 흐린 날도 있겠지만 지금의 경험과 용기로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겁니다. 힘내세요, 싱글맘.
네, 정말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 이후부터는 싱글맘에 대한 인식이 조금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싱글맘은 혼자서도 당당히 아이를 키우는 용기 있는 여성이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힘들게 촬영에 응해준 안가영 씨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주가 보인다 두 번째 소식은 최지은 리포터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무분별한 개발 속에서 아름다운 제주 자연의 소중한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는 전시회가 어제 문을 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제주를 아름답게 구성하고 있는 삼라만상을 다양한 작품으로 만날 수 있는 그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제주시 도남동에 위치한 한 갤러리입니다. 이곳은 복잡한 도심 속 아름다운 문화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작은 사랑방 같은 곳인데요. 이번 전시는 제주 삼라만상을 주제로 제주를 아름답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7인의 작가가 릴레이 형식으로 다양한 작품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제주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지 않습니까? 그 독특한 정신문화와 함께 천혜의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난개발이 많이 되면서 그게 자꾸 파손되는 것 자체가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제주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고 어떠한 중요성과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미술을 통해서 집중 조명을 해보고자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릴레이 전시의 첫 번째 문은 이수철 작가가 열었는데요. 오는 29일까지 제주 마을을 사계절 내내 촬영해 담은 사진 작품을 선보입니다. 이수철 작가의 사진 작품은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제주의 동네 골목 등을 찾아다니며 계절마다 그리고 시간을 달리 선택해서 같은 장소에서 여러 번 촬영을 했습니다. 제주 사계절의 낮과 밤을 한 장의 사진으로 표현한 건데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제주의 겉만 다 보고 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속속들이 걸으면서 느낄 수 있는 제주. 그 바다나 오름이 아닌 그러니까 그 안에 외부에서 들어와서 내부에 있는 제주들을 사람들한테 조금 보여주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 외에도 전종철 작가는 제주의 하늘을 담은 사진 작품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시시각각 달라지는 제주의 하늘을 포착한 아름다운 작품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한라산을 이 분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조화로운 곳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늘의 어떤 구름의 형상들도 육지나 어디에 가서도 구경할 수 없는 또는 겪을 수 없는 어떤 하나의 변화무쌍한 어떤 하나의 형상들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아마 그것은 인간이 형상화시킬 수 없거나 또는 인간이 표현할 수 없는 무한대적인 어떤 하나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요.
김진수 작가는 제주의 오름과 산을 주제로 제주 풍광을 재해석하고요. 무분별한 개발 지상주의를 비판하는 한국화를 선보이게 됩니다. 작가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광을 표현했는데요. 특히 김승환 작가는 경이로울 만큼 아름다운 제주 바다를 영상으로 담아냈습니다. 작가가 힘들었던 시절 자신을 마주하게 해주었던 존재가 바로 제주도의 바다였다고 하는데요. 관객들도 이 작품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제주 신화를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한 변규민 작가의 작품도 이색적입니다. 제주의 한 오름에 위치한 경치가 빼어난 산정호수인 물장오리 배경인데요. 그 속으로 사라진 설문대 할망을 찾아 떠나는 여정으로 단편 애니메이션을 제작했습니다. 제주 자연과 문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기획됐는데요.
과연 이 거인은 사라졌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날 신화도 사라지고 사실은 이런 이야기도 사라진 이 퍼석한 현대인들의 삶에 이러한 그런 우리의 옛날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자 작품을 제작하였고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7인의 작가들이 선보일 이번 릴레이 전시회는 제주의 삼라만상을 다양한 방식으로 보고 느낄 수 있는데요. 제주를 아름답게 하는 자연과 다양한 현상들에 대한 경이로움, 그리고 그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네, 릴레이 전시회인 만큼 자신이 좋아하는 장르의 작품을 또 골라서 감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이외에 관객이 만드는 전시회도 마련돼 있죠?
네, 모든 릴레이 전시가 끝나고 7월 28일부터 특별전이 진행이 되는데요.
네.
전시장을 찾은 관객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제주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묻고요. 그 대답을 그림이나 글로 표현을 받아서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제주 자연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관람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최지은 리포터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6.13 지방선거가 이제 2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본 후보자 등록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부터 선거전이 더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때문에 유권자들은 후보자들의 공약과 자질을 최대한 꼼꼼하게 검증을 해야 할 텐데요. 검증 방법과 또 투표 일정, 또 유권자가 알아두어야 할 내용을 좀 짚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는 제주도 선관위 김성일 홍보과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부터 이틀 동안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본 후보자 등록이 진행이 되는데 지금까지 등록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 이번 지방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오늘 내일 2일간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오후 6시 이후에 등록이 마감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최종 등록상은 알 수가 없고요. 오늘 17시 기준으로 했을 때 도지사 선거에서 5명, 그다음에 교육감 선거 2명, 그다음에 지역구 도의원 선거 63명, 그리고 교육위원 선거 6명, 그다음에 비례대표 도의원 6개 정당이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후보자들의 경합을 펼칠지는 내일까지 지켜봐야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본 후보 등록을 마치면 후보자들은 언제까지 공약을 공개해야 되나요?
지금 저희 선관위에서는 정책선거 분위기 조성, 매니페스토 정착을 위해서 후보자 등록을 할 때 같이 후보자의 어떤 주요 공약사항을 제출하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제출된 공약사항은 저희 선관위가 정리를 해서요.
네.
5월 28일부터 도지사 및 교육감 선거 공개를 시작으로 6월 4일까지 전 후보자의 선거 공약을 저희가 공개를 하게 돼 있습니다. 공개된 공약 부분은 저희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후보자별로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보시면 선거구별로 각 후보자의 선거 공약이 자세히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럼 모바일 앱도 준비가 되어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 외에 선거정보 모바일 앱에 들어가셔도 똑같이 후보자 공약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권자들이 후보자들에게 정책을 제안할 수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초기 화면에 우측 상단 메뉴란에 우리 동네 공약 지도라고 이런 메뉴가 지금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 항목 내에 제주 지역이 별도로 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지난 4년 동안 제주도에서 제주 지역 주요 언론 보도라든지 아니면 지방의 회의록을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제주시 서귀포 지역 주요 이슈라든지 아니면 관심 분야, 또 해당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이 이슈별 관심도를 분석을 해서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유권자분들이 이 지역 요 자료를 한번 보시고 후보자들이 공약사항과 한번 비교 검토해 보시면 우리 지역에 과연 어떠한 공약이 더 적절하고 필요한지 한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 모두 5번의 도장을 찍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선거별로 투표용지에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가장 큰 게 우선 색깔별로 지금 투표용지를 좀 구별해 놨는데요.
네.
도지사 선거 같은 경우는 흰색, 그다음에 교육감 선거는 연두색, 그다음에 비례대표 도의원은 하늘색, 그리고 지역구 도의원 선거는 연분홍색으로 이렇게 구별되고요. 그다음에 교육위원 선거는 연미색. 우리가 그 마요네즈 있죠?
네.
마요네즈 색깔, 그 색깔로 교육위원 그 투표용지 색깔별 구분되어 있고, 요 지금 5장의 투표용지 또 그 배분 투표하는 절차도 약간 지난 선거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엔 저 5장 투표용지를 교부하기 때문에 1차와 2차에 나눠서 그 교부하게 됩니다. 1차는 그 도지사 선거와 교육감 선거, 그다음에 2차 투표용지에서는 지역구 도의원, 그다음에 비례대표 도의원, 그다음에 교육위원 선거, 3장의 투표용지를 받아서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자신의 선거구라든지 투표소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저희가 6월 3일까지 매 세대별로 투표 안내문을 발송하게 됩니다. 이 투표 안내문에는 그 선거권자가 속한 선거구명, 그다음에 투표구명, 그다음에 투표소, 투표소 소재지, 그다음에 투표할 때 지참해야 될 필요한 그 준비물들, 그다음에 투표 그 이외에 투표와 관련된 기본적인 안내사항을 전부 다 포함한 그 안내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투표소 가실 때 그 안내문을 한번 읽고 가시면 편안하게 투표를 진행하실 수 있고요.
네.
이 외에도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내 선거구 그 검색이라는 그런 메뉴가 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검색창에 여러분이 거주하시는 동명, 읍면 동명만 입력을 하시면 내가 어느 선거구에 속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번 선거 관련된 기본적인 사항 정보를 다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전 투표일이 또 6월 8일과 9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2주일 앞으로 다가온 건데 정확한 일정 또 투표 방법도 알려주십시오.
예, 그 사전투표는 6월 8일, 6월 9일 아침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렇게 일반 각 읍면동별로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이 사전투표는 그 별도의 어떤 신고 절차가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신분증을 가지고 가까운 사전투표소에 찾으셔갖고 투표를 진행하면 되고요. 만약에 사전투표소 위치를 정확히 모르신다 그러면 저희 선관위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그 가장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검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료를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투표를 하러 갈 때 잊지 말고 꼭 챙겨야 하는 것도 있을 테고요. 또 주의사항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투표의 가장 기본적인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아무 신분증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그 공공기관 이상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을 가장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의 얼굴과 인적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을 가지고 찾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그 주의하실 부분은 뭐 주위의 투표소에 본인이 아시는 분이 있는다 그래도 그 신분증이 없으면 투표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여권, 주민등록증과 같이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요새 유행하고 있는 SNS상의 투표 인증샷도 있지 않습니까? 뭐 손가락으로 뭐 투표소 입구라든지 거기서 뭐 후보자 기호 표시하면 1번, 2번 이렇게 한 인증샷 같은 경우는 지금 허용이 됩니다.
네네.
근데 다만 주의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그 기표소 내에서 직접 기표한 투표용지를 촬영을 해서 인증샷을 올렸을 때는 이거는 그 선거법상에 제한이 되는 행위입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또 투표 당일에 교통 편의가 제공이 되나요?
예. 예, 지금 저희 선관위에서는 그 장애인 단체와 공동으로 그 선거 당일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이제 투표소에서 투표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신청을 받아서 그 장애인 그 전용 수송 차량 있지 않습니까? 그 수송 차량을 직접 그 거동이 불편하신 분 자택으로 그 배치를 해서 투표소까지 이동할 수 있게끔 하겠고요. 그다음에 투표소 내에도 지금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와서 투표를 하실 때 투표의 편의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활동 보조인을 다 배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투표 편의 차량 이용을 하시기를 원하시거나 아니면 이 보조를 투표 편의 그 보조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저희 장애인 단체라든지 선관위 쪽으로 한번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또 안타깝게도 선거 때가 되면 불법 선거 운동이 늘 있어 왔지 않습니까? 이번 선거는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제7회 지방선거 관련해서 지금 선관위, 우리 제주도 선관위에서 총 조치한 건수는 총 17건입니다. 근데 지금 17건 중에 금품 제공이나 식사 제공, 요 기부에 관련 건은 한 2건 정도로 해서 최근에 고발된 사례, 요 정도 부분, 그 나머지는 미미한 그 행정조치 사례가 대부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가 정말 깨끗한 정책 선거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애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 주 토요일을 시작으로 2018 새연교 콘서트가 9월 22일까지 마련이 됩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7시마다 새연교 야외 특설 무대에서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무대가 이어질 텐데요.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주가 보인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